안녕하세요, 균균입니다. 오늘은 밀양 얼음골 계곡에 갈 거예요. 평사도 대여해놨거든요. 지금 출발해 볼게요. 유나 출발! 빠바! 와, 도착했어요. 사람 진짜 많아요. 이준이 지금 수영복 입고 있거든요. 귀여운 모습 기대해주세요. 잠시만요. 저 평상 대여한 거 보여줄게요. 자, 이준아, 평상 대여한 거. 아, 저희가 여기 평상 대여했어요. 6만원. 수영복 갈아입을게요. 안녕하세요. 이준이 들어왔어요, 계곡에. 이준아, 인사해줘. 이준아, 인사해줘. 안녕. 지금 날씨가 진짜 덥긴 하거든요. 근데 물이 차가워서 너무 좋아요. 잘 온 것 같아요. 지금 좋아하거든요. 이제 빵빵. <laughs> 보세요. 우와. 좋죠. 정방 있고. 아. 열심히 혼자 즐기고 있어요, 이준이는. 지금 얇아서 그렇지 나중에 조금 살짝 깊은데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, 이준이 하기에는. <laughs> 이준아, 좀 깊은데 들어가 볼까? 할머니 안녕. 지금 할아버지하고 놀고 있어요. 지금은 할아버지. 이준아, 모자 안 쓸 거야 진짜? <laughs> 오, 미끄러질 뻔. <laughs> 이제 모자 안 쓸 거야? 보면 지금 다리가 지금 <laughs> 움직인 거 귀여워요, 다리. 할아버지가 지금 머리 만져주고 있어요. <laughs> 나중에 좀 놀다가 위에서 총딱 백수하고 있는데 누룽지도 같이 들어갔거든요. 인기가 많대요.
자, 비벼. 맛있어? 아, 이제 백숙 먹으러 왔거든요. 자, 보면 백숙 왔으니까 다 같이 짠 한번 할게요. 자, 이제 이준아, 이준이가 짠해 외쳐. 하나, 둘, 셋, 짠! 자, 냄새 맡아봐, 냄새 맡아봐. 죽이노. 바로 이거지, 이준이. 지금 맛있어? 와, 토종닭으로 완전히 다 뜯어 뿌려야지, 그냥.
아유, 잘 먹어.
아, 준아, 이준아, 이거 하고 술도 한잔 때려. 응? 술이 바로 토레타. <laughs> 어, 맛있어. 이준아, 놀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?
좋아, 좋아. 우리 밥 먹고 물고기.
자, 안녕하세요. 밥 다 먹고 이제 물고기 잡으러 왔는데 물고기가 너무 빨라서 잡지 못하겠어요. 아, 진짜 환장하겠습니다. 지나가는 사람이 물고기 잡아줬어요. <laughs> 우와, 우와, 이제 봐봐. 우와, 물고기 잡아줬어요, 물고기. 아, 감사합니다. 우와, 지나가는 큰 아저씨가 <laughs> 물고기 잡아줬어요. 우와, 우와, 이집 좋겠네. 우와. 준아 봐봐. 이준아 물고기 담아봐. 우와. 보세요, 물고기 잡았어요. 우와. 좀 잡아봐. 물고기야. 우와, 이쁘다. 이쁘다. 물고기죠, 물고기. 우와, 좋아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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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았다. 잡아. 잡았다.
아이고, 어디 갔어? 놓쳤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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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그래, 그래. 얘가 안 움직여. 됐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들어갔다, 들어갔다. 우와. 또 여러 가자, 또 여러 가자, 또 여러 가자. 우와, 와, 이거 몇 마리 잡았어?
잡았어?
우와, 이준이가 두 마리 잡았어.
우와, 잡았어, 이준이가?
우와.
우와. 우와, 보자. 우와, 맞네. 우와. 우와,
잡았어?
우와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와, 잘했어, 잘했어. 잡았다. 어, 잡았다. 또 잡으러 가자, 이제. 또 잡자.
안녕하세요. 물고기 다 잡고 저희 그늘막 펼쳤거든요. 이준이가 돌멩이 올려놨어요. 이준아, 이제 수박 먹고 가자, 이제. 이준아, 수박 먹고 가자. 열심히 놀았거든요, 지금. 안녕하세요. 지금 올라왔거든요. 수박 다 먹고 집에 갈 거예요. 이준이 빠이빠이 해줘. 삼촌 이모들한테 안녕. 나중에 뵐게요. 너무 많이 놀았어요. 빠이빠이.